반갑습니다. 공부하는 산골 목사입니다. 믿음의 양식 이백구십육 번 마음에 숨은 사람. 베드로전서 삼 장 사 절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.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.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. 하나님께서 마음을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들어봅시다. 베드로전서 삼 장 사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심령이 숨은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숨은 사람이라는 의미는 육체의 감각에 숨겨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. 당신은 그 사람을 육체의 눈으로 볼 수 없고 육체의 손으로 느낄 수 없습니다. 그는 육체적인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. 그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말하는 속사람입니다. 성경에서 말하는 속사람과 마음에 숨은 사람이라는 두 가지 표현은 인간의 영에 대한 하나님의 정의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우리가 그것을 감각으로 느낄 수 없다면 그 속사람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우리는 말씀을 통해 속사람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둘째는 그 속사람이 사진, 가진 성향입니다. 내 안에 있는 속사람은 살아있는 인격체이고 진정한 나입니다. 그러므로 그는 나 자신으로서 생각하고 느끼고 원하고 있으며 그 성향이 바로 나 자신입니다. 우리가 거듭난 새 피조물로서 자신을 인식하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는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거나 믿지 못해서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옛사람, 곧 겉사람을 자기 자신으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. 옛사람은 이미 죽었고 우리는 새사람이고 속사람이 진짜 나입니다. 속사람으로 살려면, 진짜 나로 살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최우선으로 삼아야 합니다. 속사람은 말씀이 양식이며 그 말씀대로 살려는 성향과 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고백하겠습니다. 나는 나의 마음에 숨은 사람으로부터 하나님을 믿는다. 나는 나의 속사람으로부터 하나님을 믿는다. 나는 나의 영으로부터 하나님을 믿는다.